사씨남정기입니다. 이백삼십이 페이지, 박스 페이지 오십사 밑에서 두 번째 줄 앞부분 독필하는 부분부터 공부하겠습니다. 아, 독, 필, 그 다음에 십이, 아, 인, 사시, 그 다음에 취, 취, 개하, 음, 독, 필, 십이, 인, 사시, 치, 개하. 제가 이렇게 뚝지하는 것은 이게 생략되기 때문에 생략된 걸 쓰려고 그래요. 우리 지금 유한림이죠. 유한림. 유한림. 곧 유연수, 그래, 유연수가. 독은 읽다. 어, 지금 사당에 가서 지금, 어, 사, 어, 자기 본부의 사정에 대하고, 어, 그런 잘못된 점을 알리고, 잘못된 걸 그 다음에 또, 어, 첫 교체를 갖다가 정식으로 삼아야 되는 그 이유를 갖다가 지금 다 이제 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당에 알리는 일을 갖다가 우리가 고유문이라고 그래요. 사당에, 사당 조상한테 이렇게 알리는 거를 고유문이라고 그래요. 고유문. 고유문.
요거는 이제 마치다. 보면 어떻게 유연, 요 유연수라 해석하겠으면 생략된 거지만 유연수가 어, 고유문을 그 다음에 마치다, 마치다 얘 뒤에 별표하는 것이 이게 목적어예요. 그래서 고유문을 읽다 하는 것이 이게 목적어, 목적어 지금 도치가 됐어요. 그 다음에 목적어라고 했으니까 읽는 것이겠지. 읽는 명사형으로 해서 읽는 것을 마치자. 고유, 유연수가 고유문을 읽는 것을 마치자. 이거 다른 말로 하면 고유문을 다 읽자 이 말이에요. 고유문을 다 읽다. 일단 뒤에 문장 보면 동시에 일어나요. 뭐, 뭐 하자 그랬어요. 읽자, 읽자. 그래 뭐 뭐 하자 할 적에 생략되는 어, 접속어가 적입니다. 뭐 뭐 하자. 유연수가 고유문을 다 읽자. 십이 모실시 여정비. 그러니까 예, 몸종이에요. 몸종. 여자 몸종. 여자 몸종이 이건 인도하다. 인도, 인도. 간천 이렇게 돼. 사실을, 사실을 하는 사정옥이죠. 그죠? 사정옥을. 사정옥을 여자 몸종이 사정옥을 인도하여 나아갔다. 각을 해석해줬죠. 나아갔다. 이거는 계단이에요. 계단 계자예요. 계단 아래. 계단 아래로 나아갔다. 로. 그 생략돼 있어요. 계단 아래로 나아갔다. 유연수가 고유문을, 고유문을 다 읽자. 고유문 이름을 바치자. 고유문을 다 읽자. 하자. 십이 여자 몸종이 사실을 모시는 여자 몸종이 사정옥, 사정, 사시, 사정옥을 인도하여, 이하여 계단 아래로 나아갔다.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배사 조종신령 출문이었어요. 배, 사, 배사. 그 다음에 조종신령.
간체였습니다. 신령. 다음 출문, 배, 사, 조종, 신령, 출문. 지금 요 앞에는 사시 하는 거죠. 사, 사시. 사시가 생략돼 있죠. 사정옥이죠. 사정옥. 사정옥이죠. 본부인 사정옥. 배는 절하다. 그때 사람 말하다가 아니고 이별하다, 작별하다 뜻입니다. 절하면 작별하다. 이 작별을 고하다. 고하다. 조종은 조상입니다. 조종은 조상. 신령에게. 조상, 조상신령에게, 어, 생략되겠죠. 어가. 조상신령에게 작별을 고하고 이래 되죠. 고하고, 뭐뭐 하고 하는 것이 접속사는 이지요. 그죠? 고. 이거는 나가다, 문을 나가다, 나서다, 나섰다. 문을 나섰다. 이랬죠. 이제 문에서 나가다 그러고 문을 나섰다 이랬죠. 문을 나섰다. 사정옥이 조상 신령에게 작별을 고하고 문을 나섰다. 아, 그 다음 제 문을 나서자, 그러자 제, 종, 어, 개, 휘, 루, 어, 왈, 제, 종, 개, 휘, 루, 왈. 여러, 제는 이때 여러 종. 어, 우리 위에서는 종족이라고 했었죠. 종족. 종족이란 말은 곧 일가.
여러 일가 사람들이 이제 여러 일가 사람들 지금 사당이 다 모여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일가 사람 문을 나서자 여러 일가 사람들이 모두 휘는 이때 눈물 같은 걸 흘리다는 뜻입니다. 흘리다. 휘두르다, 흘리다. 눈물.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여러 일가 사람들, 일가 사람들이 모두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뭐라 말하면 부인, 음? 아, 유, 보, 중, 귀체, 부인, 유, 보중, 귀체. 이제 떠나는 이제 사정을 하니까 부인하고 혹격으로 보는 거죠. 부인, 사부인, 사실 사부인이니까 부인. 다만, 그리고 보존하다, 그 다음에 중하게 여기다. 귀한, 귀한 몸을 보존하시고 하고 귀하게 여기십시오. 이거 뭘까요? 몸 조심하십시오. 이 말이에요. 몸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하십시오 하고 이렇게 해석해 주면 좋겠죠. 부인. 다만 몸 조심하십시오. 에, 보존하고 중하게 여기는 것, 곧 몸의 관리를 잘하여 건강하게 유지하는 걸 보중, 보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귀한 몸을 보중하십시오. 보호하고 중하십시오. 곧 몸조심하십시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니까, 아, 이렇게 말을 하면서 또 뭐라 하면 몸조심하십시오 하고 또 소기, 후일, 덕, 어, 아, 갱덕, 후일, 덕, 갱, 갱, 덕, 갱, 덕. 그 다음에 영, 배, 속이, 후일, 갱, 덕, 영배. 이거는 바, 바라다. 네, 바라는 바, 바라는 바는 후일에, 갱은 다시요. 어, 뒤에, 덕 뒤에 동사 같은 경우, 동, 동사가 오면 뭐뭐 할 수 있다 그랬대. 용언에 오면 뭐뭐 할 수 있다. 이건 맞이하다고요. 절하다. 맞이하여 절하다. 이건 다른 말로 의역을 하면 돼. 만나다 이 말이죠. 그렇죠? 예, 다시 만날 수 있는, 저희가 바라는 것은 후일 다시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있는 것입니다. 이걸 이제 자연스럽게 다시 해석하면 이렇게 후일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이 뜻이죠. 예, 이렇게 하면 더 좋겠죠. 후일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속이 후일 갱덕영체. 이렇게 이제 그 우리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하니까 예, 다음에 나온 것은 이제 사정욱이가 답하는 내용입니다. 사시사왈, 사시사왈입니다. 요도 사가 있고 요도 사가 있죠. 아, 요는 이제 성시사자, 이제 성시로서 사시, 사정욱이에요. 이제 사정욱, 사정욱을 얘기합니다. 요 사는 감사하다 사자, 감사하다 사자예요. 사정욱이 감사하며 왈, 말했다, 말했다. 뭐라 말하면은 원송제인, 원, 원론자의 관점이다. 송, 죄인. 아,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백삼십삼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불성 감격, 성 감격.
원, 송, 죄인, 불, 성, 감격. 멀리, 원, 멀리. 송은 우리 전송하다. 전송, 전송하다. 배웅하다. 죄인. 자기를 이제 사정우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사정, 자기 자신이 이제 감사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멀리 죄인인 저를 전송하다, 이러니까 전송해 주다, 이러죠. 배웅해 주다, 해 주다. 이렇게는 좋겠죠. 전송해 주시니 뭐뭐 하니, 저 죄인, 저 같은 죄인을 멀리 전송해 주시니 불성 이기다 승자 이길 수 없다, 감당하지 못하다. 감격을, 감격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이 말은 뭐죠? 자, 다른, 다른 뜻으로, 같은 뜻으로, 의미로 조금 의역을 나누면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이 말이죠. 감격스럽습니다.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죄인을, 저를, 저 죄인인 저를 멀리 전송해 주시니 혹은 배웅해 주시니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감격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감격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사정옥이 하는 말이 차거, 기, 망, 어, 어, 불에, 차거, 기, 망, 불에. 차하는 건 이번에, 부사로서 이번에 가다, 가면, 면. 이번에 제가 이렇게 가면 어찌 뭐뭐 하겠습니까? 의문부사죠. 기가 어찌 바라다, 어찌 바라겠습니까? 다시 오다. 다시 온다는 건 다른 말은 돌아오다는 말이죠. 돌아오다. 돌아오다라는 이게 용언이 바라다는 음, 타동사 목적으로 쓰였죠. 목적으로 쓰여 명사형으로 해줘야죠. 돌아오기, 그죠? 명사형으로 돌아오기를 어찌 바라겠습니까? 이번에 가면은 어찌 제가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겠습니까? 거기까지입니다.